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번 이액책임을도 보여드릴 겸 책상 소개도 해볼 건데요. 제가 맨 처음에 그 영상을 찍었었거든요. 근데 그게 날라갔어요. 가 아니라 제가 모르고 일시정지를 눌렀는데 정지, 중, 중지를 눌러버려가지고 중지를 눌러버려가지고 조금 아, 날라갔어요. 아예 날라가 버렸어요. 그러면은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일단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그럼 책상 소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긴 앞에 달력 있고요. 이거는 파일? 파일 같은 건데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제 필통입니다. 헬로키티인데 되게 귀여운데 되게 떼탔어요. 이런 장갑, 영어책, 다 영어책들이고요. 이거는 색종이, 핸드크림, 얘는 차콜 뚜껑, 그리고 요거는 세월호, 얘는 미야, 얘는 필통, 얘는 물티슈, 치약, 인교 파스텔, 비밀일기, 여기 보시면 다 용도 페이퍼, 그 옆에는 베트남 기념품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색종이들, 망할게 망할게, 이거는 그렇고요. 위에는 갱지 색종이, 연필, 여기는 공부하는 것들, 위에는 액괴, 여기는 필통, 위에는 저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앞에 보시면 달력 뒤에 보시면은 습기 제거제랑 이거 지우개, 요거는 구슬 넣은 데다가 물 넣은 거고, 이거는 여기 안에 섞을 것도 들어있고, 얘는 매둔 섞을 것, 얘는 책, 얘는 주판, 손거울, 얘는 빛 때문에 좀 그렇죠. 여기는 씻은 거, 요거는 필통, 이거는 필통, 이거는 인형, 주판, 스카프, 걱정 인형, 필통, 착풀 두 개, 뒤에는 새 거, 앞에는 쓰던 거. 이건 제 친구가 태국에서 준 거고, 이건 서랍장, 이거는 액괴, 저번에 보여드리지 않았던 액괴, 그리고 이거는 물감, 이거는 수납장, 요거는 거치대, 달력, 여기는 일기들, 얘는 뭐냐, 그 물감. 책상 소개가 매우 허접하지만 봐주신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빠이.